제가 강의하는 어, 내용은 골프 데이터 정의 및 응용인데 여기서는 네 번째인 것 같아요. 사 년 차인 것 같고요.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혹시 이런 네이버에서 보면 많이 나오는데 이런 그림 보신 적 있으세요? 보신 적 있으시죠? top부터 임팩트까지에 대한 시퀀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쭉 그려져 있는 내용인데요. 저희가 보는 데이터들은 일반적으로 샷 데이터 제일 마지막 부분만 보셨을 거예요. 근데 하지만 나중에 오실 조태영 프로님이 강의하시는 이런 지면 반력 부분도 있고요. 모션 센서, 예를 들면 기어스라든지 뭐 스크린에 모션을 입고 움직이면서 카메라 분석도 당연히 모션에 들어가죠. 거기에 대한 데이터도 있을 거고요. 우리가 결론적으로 볼이 클럽과 맞아서 어떻게 날아가는가에 대한 게 샷 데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늘 제가 맡은 영역은 이 샷 데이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. 간략하게 체험하면서 샷 데이터부터 앞을 어떻게 찾아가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도 실습 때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